안녕하세요. 미국 영양의학 전문가 Kyle Kim입니다. 지난번까지 감기 독감의 효과적인 천연 성분인 에키네시아, elderberry, 베타글루칸에 이어 오늘은 소 초유의 감기 호흡기 감염증 면역력에 대한 효과 관련 임상실험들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의 초유는 영어로 colostrum으로 수천 년 전부터 인도 의사들에 의해 여러 질병 치유의 목적으로 사용되어 왔고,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페니실린이 개발되기 전까지 항생제로도 사용되어 온 천연 성분입니다. 인간의 모유 초유처럼 소의 초유에도 각종 면역 글로불린, 락토페린, 인터페론, 인터루킨 등 다양한 면역 물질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2018년에 네덜란드에서 진행된 광범위한 메타분석 연구에 의하면 첫 번째, 총 1170명의 1에서 6세, 3에서 9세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한 5개의 임상실험, 2개는 이중맹검 위약 대조군 실험이었습니다. 그래서 4에서 12주 동안 소초유를 먹였는데 3개의 실험에서는 감기 걸리는 횟수와 감기 앓는 정도를 동시에 줄였고, 1개는 감기 횟수만, 1개는 감기 앓는 정도만 줄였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두 번째, 총 574명의 호주, 뉴질랜드, 영국, 이탈리아의 건강한 성인 및 운동선수들을 대상으로 한 5개의 double blind randomized placebo controlled study에서 8에서 10주간 소초유를 복용케 하였는데 플라시보군에 비해 효과 없다는 연구가 1개였고, 감기 앓는 정도 기간 단축에는 별 도움 안되고 감기 걸리는 횟수만 현저히 줄였다는 연구가 4개였으며, 마지막으로 이탈리아 50에서 60세 성인 139명을 대상으로 한 대조군 임상실험에서는 초유 복용 안 한 그룹이 복용한 그룹에 비해 감기 일수가 3배나 많았다는 극적인 실험 결과도 있었습니다. 세 번째, 이탈리아 60에서 70세 노인 60명 대상 대조군 임상실험에서 인플루엔자 백신 맞은 그룹이 초유 복용 그룹에 비해 독감 합병증 및 입원한 인원수가 더 많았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네 번째, 2에서 6개월 유아에게 소초유를 먹였더니 중이염 발생이 줄었다는 임상실험도 있습니다. 효과가 없다는 연구에 대한 정보를 찾기가 쉽지 않아 정확한 결론을 내리기는 어려우나 이 광범위한 메타분석 연구가 초유의 효과를 가장 잘 설명하고 있다고 판단되며 초유의 감기, 독감에 대한 효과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한 가지 덧붙일 중요한 사항은 한 가지 성분만 단독으로 대량 복용하는 것보다는 면역력 강화, 감기 바이러스 저항력 향상에 도움될 가능성이 높다는 임상 연구 결과들이 많은 비타민 C, D, 아연 및 에키네시아, elderberry, 베타글루칸, 초유 등 천연 면역력 강화 성분들을 함께 복용하는 것이 각기 다른 메커니즘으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므로 가장 효율적이라는 점입니다. 이 점 잊지 마세요.
오늘로써 감기, 독감, 호흡기 감염증 예방 및 빠른 회복에 효과적인 영양소 및 천연성분들에 대한 임상연구 결과들 정리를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7편의 동영상을 통해 말씀드린 7가지 면역력 강화 성분들의 과학적인 연구 결과들을 잘 활용하셔서 제가 어릴 적부터 30대 중반까지 늘 감기 기침에 시달리다가 중년의 나이에 들어서야 완전 해방된 것처럼 여러분들도 감기, 독감, 호흡기 감염증의 위험과 고통에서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